전남 여수의 갯바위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전남 여수 소식은요, 우리 피싱TV의 제작위원님이신 정희상 위원님과 함께합니다. 네, 정희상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돌산낚시촌 정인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남 여수의 날씨부터 여쭤볼게요. 최근 상황 어떤가요?
요즘 날씨는 겨울치고는 그런대로 그렇게 춥지 않은 괜찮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남 여수권 같은 경우도 포근한 날씨 이어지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어떤 어종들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는 이제 감성돔 낚시 위주로 출조하고 있습니다.
네, 감성돔 낚시 출조가 이뤄지는 포인트 먼저 알아볼게요. 어느 쪽으로 출조하시나요?
지금 금오열도 중에서 이제 주로 그 안도권하고 그 다음에 연도, 소리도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그렇다면 안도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자, 안도에서 낚이는 감성돔들 씨알 마리수 어떤가요?
예, 요즘 나오는 씨알들이 이제 평균적으로 한 40cm급에서부터 해가지고 5자급까지 나오긴 한데 지금 마리수로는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한 만 마리 수준에서 많게는 한 세 수 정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씨알이 좀 굵은 대신 그래도 마리수는 살짝 낱마리이긴 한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미끼에 그나마 손맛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물속에 보이지 않는 잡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잡어 미끼를 지금 아직까지 많이 대체 미끼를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 현재 주로 최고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옥수수 미끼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크릴 미끼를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대체용 미끼까지 설명을 해주셨고요. 낚이는 수심권이나 포인트 변화도 있을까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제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여밭 위주하고 수심 깊은 데하고 들어가는데 평균적으로 한 여밭은 수심 8m급 내외로 그런 포인트가 되겠고 수심이 좀 깊은 직벽 포인트 같은 경우는 보통 한 10에서 한 13m, 14m권 그런 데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어서 연도 소리도 쪽도 좀 한번 알아볼게요. 이곳은 감성돔 어떻게 얼굴 보이나요?
예, 지금 현재 연도 소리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안도권보다 더 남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 한 40에서 50cm급까지 씨알은 굵직한데 마리수로는 전체 평균적으로 봐가지고 확률이 좀 떨어지지만은 보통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네, 정말 손맛 보기가 쉽지 않은 곳인데 그나마 입질을 하는 미끼 어떤 것을 쓰면 좋을까요?
예, 지금 거기도 마찬가지 뭐 거의 뭐 기본적으로 이제 그 크릴 미끼를 씁니다만은 그 잡어 성화 때문에 옥수수 미끼가 그렇게 듣고 있는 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옥수수 미끼 사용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잡어 같은 경우도 입질이 없나요?
지금 이제 그 이제 우리가 포인트 뭐 동쪽 서쪽으로 이렇게 섬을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그나마 잡어 성화가 좀 덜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는 지금 볼락들이 몇 마리 몇 마리로 보이고 있고요. 그런 데에서는 이제 크릴 미끼만 가지고도 감성돔 기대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두 군데의 상황을 한번 여쭤봤습니다. 앞으로 조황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한데요. 사실 지난번에 비해서 조황이 조금 다소 부진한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요 근래에 지금 들어가지고 보니까 조황이 상당히 지금 부진한데 이 원인들이 어떤 원인들이는 뭐 있는지는 좀 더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잡어가 좀 빠져줘야 감성돔 조황이 살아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수온이 좀 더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뭐 감성돔 조황도 살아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세한 소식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